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운전하는 사람만 표정이 안 좋고. <laughs>
<laughs> 뭐든 운전하는 사람만 표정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옆에 앉은 사람들 되게 평온하거든. 운전하는 사람들 다 찡그리고 있어. 근데 왜 다 나오냐? 여기 다리로 다 가는 거 아니야, 원래?
모르겠어요.
여기 이거 이어져 있다고 나와 있는데 여기는?
가볼까요? 가보자! 드디어 왔다, 주차장. 와, 진짜 이거는 대박이다. 와, 예쁘다. 예쁘네, 예쁘긴 예쁘네요, 확실히.
그러게. 근데 아직 섬에 들어가지도 않았어, 아직.
어, 근데 저기 예쁜데요, 저?
어.
억새도 그렇고. 아, 알았어. 음, 아, 이따 보내줘, 견적 짜서. 음, 음. 저희는 뭘 찍으러 온 거죠?
단풍 찍으러 온 거 아니야?
어, 좀 더 들어가야 되나요?
어, 일로 인 거 같은데?
어, 어떡해. 여기.
여기.
저기는 억새숲. 어, 뭐야, 여기 현위치 있다.
또 어디? 보자, 보자.
<laughs> 어, 어디에요?
은행나무길. 다 하얀색인데? <laughs>
<laughs> 일로 가볼까요? 어, 여기 길이 너무 어렵다. 어, 여기 있다. 지금이 어디인 거죠?
아, 그
낚시금지 구역인 거잖아.
표시가 안 돼 있어. 여기 왜 이렇게 불친절하냐?
그러게요. 지도가 없어. 여기는 거의 다 물 들었네. 거의 다 물 들었고, 네, 여기는 비행 가능 구역이라서 아주 좋소. 강아지도 있고, 오, 사람이 너무 많아. 오, 대형견도 많고 진짜 예쁘다.
그러게.
어, 여기 은행나무 있다. 여기 찍으면 예쁘겠네요.
아, 사람들 졸라 많아. <laughs>
<laughs> 인정합니다.
역시 평일이 최고야.
여기 찍을까요?
그래.
근데 뭘 찍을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러니까 없어.
여기가 강천섬 은행나무 길인데요. 여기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일요일인데 은행이 지금 대부분 다 노란색 된 것 같아요. 뭐 전반적으로 길도 마음에 들고 뭐 크롭해서 찍으면 예쁠 것 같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냥 사진으로는 찍을 수 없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드론으로만 어떻게 찍으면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제 사진은 아마 이번에 드론으로 다 대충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납니다. 지금 답이 없어서.
여기는 이제 강천섬 은행나무길 끝이고요. 요렇게 이제 데크가 있어서 데크에서 사진도 찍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일몰인데 거의 지금 해가 없어진 상태고, 어, 여기서 일몰 몇 장 찍어보고 뭐 한 바퀴 다 돌았으니까 돌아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평일에 와서 인물이 있어야 되는 그런 곳이야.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요일까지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수요일은 어떨지 모르겠고 지금 아직까지는 그래도 나뭇잎들이 많이 살아있는 편이에요. 진짜 한 사백 밀리미터 정도로 당겨서 저 멀리 있는 사람 찍으면은 진짜 은행나무나 예쁘게 찍을 수 있겠다. <laughs> 사람이 진짜 많다.
어,
나가는 것도 이제 일이잖아요, 저희.
맞아. 온 만큼 다시 돌아가야 돼.
오늘 일단 강천섬 구경 잘 갔다 왔고요. 여기는 다음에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 곳이어서 영상 찍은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